Very tough. I fuck with it. I ain't gonna lie. ten out of ten across the boards. ten out of ten across the boards. Very catchy song though. You can get jiggy to this.
안녕하세요, 자유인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오징어게임 이에 나온 배우들의 전혀 다른 모습에 대한 반응을 다뤘는데요. 조금 더 자세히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양동근 배우의 놀라운 반전 모습입니다. 오징어게임을 본 해외 팬들은 양동근을 그저 금자의 아들 역할로 나온 연기력이 엄청난 배우로만 알고 있습니다. 사실 한국인들도 인정하는 연기력을 보여주는 배우죠. 양동근은 천구백팔십칠 년 아홉 살 때부터 데뷔를 했기 때문에 연기 경력이 인생 대부분을 차지하는 거의 유일한 배우였습니다. 그 당시에도 성인 연기자들과 비등할 정도로 연기를 잘했는데요. 하지만 양동근의 인생은 그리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택시기사의 어머니도 일을 하시느라 양동근은 어린 시절부터 촬영장에 혼자 다녔고, 감정이 올라오지 않으면 감독은 화를 내며 울라고 소리쳤고, 어떤 감독은 눈물이 나지 않자 담배 연기를 눈에 갖다 대면서 울라고 강요했다고 합니다. 정말 그 시절 상스러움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어릴 때부터 누구 하나 지켜주지 않는 촬영장에 노출되니 쌍절곤과 비비탄을 가지고 다녔다고 하죠. 이런 안타까운 유년 시절을 겪었지만 결국 성장했고 연기 하나로는 윤여정 배우를 압도하는 순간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 작품은 내 멋대로 해라. 윤여정은 양동근의 연기를 보고 내가 양동근보다 연기가 딸리더라 라고 극찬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자신의 어머니 역할인 윤여정에게 쏟아내는 감정은 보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양동근은 이렇듯 예전부터 아들 연기가 엄청났던 배우입니다. 그렇기 때문일까요? 이번 오징어게임 투에서도 금자 역할의 강애심 배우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묘한 모자 관계의 감정을 보여줬습니다. 한 인터뷰에서는 오징어게임에서 가장 큰 숙제는 눈물 연기와 어머니였다고 말했습니다. 마주하고 싶지 않은 감정이었고 그 장면을 찍기 전날까지 숙소에서 고민하며 괴로워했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이었을까요? 이 장면은 이번 시즌에서 압도적인 신으로 평가받습니다. 해외 팬들은 이 영상을 보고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 아들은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아무리 없이 살았어도 심성은 착한 애입니다. 남들한테 당하면 당했지 어디 가서 남들한테 해코지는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Oh,
살았어, 엄마 살았어. 너 어디 다친 데는 없어?
oh.
응?
And your parents are always like accepting you back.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Oh.
그런데 이 장면 덕분에 다시 한번 국내에서도 양동근은 양동근이라는 평가가 나왔지만 해외에서 엄청난 반응을 보였는데 놀랍게도 양동근의 숨겨진 사실에 대해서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양동근이 래퍼이기도 했다는 사실입니다. 해외 커뮤니티에는 방금 플레이어 칠 번이 실제로 래퍼라는 사실을 알아냈어 라는 글과 같이 양동근이 래퍼였다는 사실을 알고 놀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타노스와 랩 배틀을 했어야 했어. 처음에는 탑이더니 이제 이 사람이야? 그럼 시즌투에 나온 사람들은 다 래퍼인 거야? 라며 반전 사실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더 놀라운 사실은 양동근이 래퍼인 것이 알려지자 해외 유튜버들은 양동근의 노래를 리액션하는 영상들을 쏟아냈습니다.
In the rise of Squid Games season two, we are slowly Finding out that a lot of the motherfuckers on Squid Games this season all have hidden talents. And all a lot of them are musicians. Let's get it. Now, this is a fucking vibe, bro. Fire. It's just a vibe, man. Definitely a vibe. Like, it, it hits on almost every note, bro. And dude didn't disappoint either. His tone, everything, like, fire. And the reason why I took off the captions, I don't wanna be fucking reading. I just wanna catch the vibe. I don't give a fuck about reading what the hell they're saying. Is of this is just a vibe.
Bro, why does this go so hard though? Why is this like actually really hard though? I don't know if he's focusing on his acting or uh something else, because his rapper name is Y D J or Y D G, but he did a phenomenal job in Squid Game. I won't I won't spoil for you, but he did a phenomenal job in season two.
Very tough. I fuck with it. I ain't gonna lie. ten out of ten across the boards. ten out of ten across the boards. Very catchy song though. You can get jiggy to this. <laughs> Uh, again, came from the Squid Games. I did not know he was a pop artist.
양동근의 랩을 듣고 정말 대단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으며 양동근 특유의 vibe에 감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소식이 알려지자 이 곡이 역주행하고 있습니다. 양동근과 페노메코라는 래퍼가 콜라보한 볼로라는 곡이 현재 프랑스와 독일과 영국 등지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볼로는 양동근이 피처링한 이천이십삼 년에 공개된 곡이고 현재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공개된 오징어 게임으로 인해서 틱톡이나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등 여러 소셜 플랫폼에서 바이럴되며 영국, 캐나다, 인도 아이튠즈 케이팝 차트에서는 이 볼로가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프랑스, 미국, 독일 케이팝 차트에서는 각각 이 위, 삼 위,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포티파이, 스위스, 독일, 프랑스 바이럴 차트에서도 각각 일 위, 삼 위, 사 위에 오르는 등 확실히 유의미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 곡을 들은 해외 네티즌들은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방금 그가 래퍼라는 걸 알게 됐는데 내가 들은 노래가 솔직히 좀 멋지더라. 나는 이걸 매일 듣는 게 즐거워. 그의 어머니는 자랑스러워하신다. 칠 번 참가자가 이런 걸작을 만들고도 어떻게 그렇게 많은 빚을 져서 게임에 참가해야 했을까? 칠 번 참가자는 어머니를 위해 노래를 불러 빚을 갚는다. 일 분 이십 초에 나오는 가수가 지금 오징어 게임 시즌이의 칠 번 참가자라는 사실. 말도 안 돼. 공공칠이 와이디지라고? 나 이 노래 삼 년 전에 들었는데 와 전혀 몰랐어. 진짜 미쳤다 bro. 라며 양동근의 반전 모습과 그의 vibe와 랩 실력에 감탄하고 있었죠. 배우 최승현은 오징어 게임에서 엄청난 빌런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름은 타노스이며 마블의 타노스처럼 세상의 절반을 싹 다 접어버린다는 뭐 이런 gimmick을 하는 래퍼입니다. 국내에서는 발연기 논란까지 나왔지만 해외에서는 오히려 극찬을 받았죠. 해외 반응은 이렇습니다. 그는 내가 한 번도 미워하지 않았던 유일한 빌런이야. 그는 진짜로 그 쇼를 더 재미있게 만들어줬어. 시청자들은 그가 짜증난다고 했지만 나는 그 캐릭터를 사랑해. 나쁘면서도 웃기고 이번 시즌에서 케이크 위의 아이싱 같은 존재였어. 정말 웃겼고 캐릭터를 아주 잘 소화했어. 나는 그가 죽는 방식이 실망스러웠어. 그를 더 보고 싶었거든.
그는 처음부터 게임을 즐긴 유일한 사람이었어. 라는 반응을 보이며 국내와는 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렇듯 해외에서는 타노스에 푹 빠졌고 결국에는 타노스가 한국에서 엄청난 아이돌 그룹의 래퍼였다는 사실도 많은 해외 팬들이 알게 됐죠. 이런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면서 수많은 해외 유튜버들이 한국의 아이돌 그룹의 노래인 뱅뱅뱅을 리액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반응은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Today we are checking out Big Bang for the first time. Now, I've listened to a song by G-Dragon, okay? I'm aware of who Top is because of Squid Game Season two, and I know online netizens in Korea, not a big fan of Top. In fact, I think he did a good job with his role in, in, uh, in Squid Game two, because I did not like him. I did not like him at all, and that's the role he was supposed to play. He was supposed to be annoying and unlikable. Anyways, we're gonna check out my very first Big Bang song. This is their most popular song called Bang Bang Bang. And we'll check out the lyrics version afterwards. I like this. It's got an anthem vibe to it, you know? It's got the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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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and then you've got the, the chanting along with it. That's nice. I like that. Okay. All right. Hold on.
Ooh.
Oh!
There you go.
Eight. I don't know. I don't know what he said, but it was fire.
Oh, wait! Wait! Wait. That beat switch, that was hard. And then the bang, bang, bang. Okay. All right, Big Bang. Okay. Yo, as a first song introduced to Big Bang, this shit slaps, bro.
이렇듯 뱅뱅뱅에 환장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리액션을 본 해외 네티즌들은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진짜 웃긴 게 타노스가 어떤 장면에서 뱅뱅뱅 안무를 따라하거든. 지드래곤은 케이팝의 왕 같아. 뱅뱅뱅은 아이돌들에게 거의 국가대표 응원가 같은 곡이었어. 세대 불문하고 모든 아이돌들을 모아놓으면 다들 미친 듯이 춤추고 노래했지. 너희가 세븐틴의 게임캐터스 리액션도 했잖아. 음악 게임 부분에서 버논이랑 디에이씨 빅뱅 노래에 맞춰 춤췄고 모든 멤버들도 엄청 신나했어. 오징어 게임에서 나온 티오피와 빅뱅을 사람들이 새롭게 알아가는 걸 보는 게 재미있어. 구십 년대생들에게 빅뱅은 비티에스를 넘어서는 케이팝의 전설 같은 존재라고 라며 뭔가 이 세대 아이돌의 전성기 시절을 함께했던 구십 년대생들의 단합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사실 빅뱅 노래 중에서 가장 임팩트가 컸던 곡이라 생각이 됩니다. 오징어 게임의 흥행과 뱅뱅뱅의 임팩트가 더해져 현재 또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빅뱅의 노래들이 다시 역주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유튜브 차트 글로벌 뮤직비디오 순위에서는 뱅뱅뱅이 무려 육십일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국내에서는 조금 더 높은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의외로 뭔가 이상한 부분도 화제가 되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전설의 시크릿 가든 패러디입니다. 일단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지드래곤이 하지원입니다. 탑이 현빈입니다. 지드래곤은 여장을 했는데 표현이 이상하지만 불쾌한 골짜기를 보는 듯한 기괴한 즐거움을 줬습니다.
Right.
What? What?
난 모르죠. 그대는 아무것도 모르죠. 누군가 사랑을 하면 나를 알겠죠. 그대가 내가 될 순 없겠죠. 심장을 바꿀 수는
Not the lip bite as well.
없겠죠.
What? What?
더러워. 이리 와봐.
No. What?
아, 드디어 나왔네요.
음, 스멜. 너 지금 나랑 장난하니? 내가 이렇게 준 돈이 소소하다 이거야? 돈 받았으면 떨어지던가 아니면 더 달라 그래서 제대로 떨어지던가 해!
Damn. Man.
그게 대성 씨가 애드립이었어요. 애드립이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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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멜.
Smells.
이 유튜버는 문화 충격을 받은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희한하게 그 당시 빅뱅은 최정상이었음에도 이런 걸 즐겼던 것 같습니다. 이를 본 해외 네티즌들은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 시절 팬서비스는 another level이다. 처음 봤을 때 진짜 충격이었다. 나는 아직도 그 드라마에서 나온 문자 알림음을 쓰고 있어. 거의 이 패러디 때문에 오우 너도 케이팝의 다크웹에 발을 들였구나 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다들 재밌어하는 반응이죠. 하지만 현재는 완전체를 볼 수 없게 되어 아쉬운데요. 사실 많은 국내 팬들은 탑이 빅뱅으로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현실적으로 가능한 것이냐라고 생각했을 때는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럼 이걸 떠나서 이런 논쟁도 있습니다. 탑이 지금까지 욕을 먹으며 죄인 취급 받을 만큼 잘못을 했는가? 이런 것이죠. 사실 해외에서는 이런 의문을 갖고 있었습니다. 오징어게임 투에 출연한 꽤 많은 배우들이 범죄와 연루되었었고 그 중에서는 미성년자와 관련된 범죄 유죄 판결이 나온 배우도 있었고 걸린 것만 수차례인 음주운전 논란이 있던 배우도 있었는데 왜 탑만 이렇게 욕을 먹어가며 복귀에 논란이 되는 것이냐는 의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잘 몰랐기 때문에 그랬을 것입니다. 비교적 탑의 논란이 인터넷이 훨씬 발달했을 시기였고 인기는 최정상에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국내에서도 사람을 죽인 것도 아닌데 이 정도 하면 됐지 않았냐라는 대중들이 더 많아진 것 같기도 합니다. 논란의 인물인 탑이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일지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잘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라는 작은 팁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멤버십 가입은 여유가 되신다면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은 제 영상을 보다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